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카카오톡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개편 논란으로 네이트온, 라인 같은 대체 앱 다운로드가 급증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제 카카오톡 독점이 깨지는 건 아니냐라는 불안감이 퍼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이번 사태는 과연 진짜 카카오톡의 위기일까요? 아니면 단기 노이즈 정도에서 그칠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미국 셧다운 한국 시각 오후 1시였잖아요. 셧다운은 결국은 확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시장은 오히려 강세 마감했는데요. 노랑머리 외국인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데리고 대체 무슨 장난질을 한 걸까요? 잠시 후에 이 부분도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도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은 국민 메신저입니다. 시장의 절대 강자죠. 하지만 최근 UI 개편 논란을 통해서 이용자들의 불만이 폭발했습니다. 일부 청년층은 다른 SNS나 메신저로 이동을 시도했다라고 기사화됐고요. 네이트온은 하루 만에 설치 건수가 12배나 늘었고 라인도 다운로드가 3배 이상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겉으로 보면 위기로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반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네이트온은 하루에 설치 건수가 얼마나 작았던 걸까요? 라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운로드 수가 얼마나 작았길래 네이트온은 12배, 라인은 3배라는 얘기가 나옵니까? 그만큼 언론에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은 비율입니다. 비율. 그동안에 워낙 낮았던 비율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설치 건수가 늘거나 다운로드 수가 늘어났다는 거에 대한 비중이 급격하게 늘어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메신저 대이탈은 쉽지 않은 거예요. 제가 앞서서도 우리 카카오톡의 주 연령층 어딘지 아시잖아요. 바로 중장년층입니다. 메신저라는 건 나 혼자 옮겨서 쓰는 게 아니잖아요. 친구나 가족 또는 직장 동료와 같이 그룹별로 같이 옮겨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 혼자 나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 혼자 다른 메신저를 쓸 수가 있나요? 특히 연령층이 중장년층이라는 측면에서 대거 이동하거나 변경하는 것은 어렵다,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일부 젊은 세대층에서 불만도 있고 또 일부 이탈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역시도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나 혼자만 옮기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회사에서든 또는 직장 동료든 친구든 한꺼번에 모두 옮기지 않는 이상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카카오 입장에서 놓고 보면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죠. 이런 개편의 가장 큰 타깃층이 어디였어요?
바로 젊은 청년층이었잖아요. 광고 효과를 좀 더 크게 확대하고 또 카카오톡을 사용하는 이 저변 확대를 노린 것인데 이 같은 전략이 빗나간 거예요. 오히려 반발만 사고 물거품이 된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카카오 입장에서는 대변화를 추구하다가 오히려 역효과를 낳은 게 아닌지 우리가 걱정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오죽했으면 카카오 이거 광고 성과를 내기 위해서 너무 티낸 게 아닌가라고 대놓고 제가 지적했죠. 소비자들은 그걸 다 압니다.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서 안전지대라고 우리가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 부모 세대뿐만 아니라 젊은 연령층들, 특히 성인이 아닌 어린 아이들까지도 휴대폰을 주어주면서 카카오를 이용할 수 있고 그렇게 소통해왔던 겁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이 근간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는 앞으로 업데이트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이슈가 장기적으로 위기보다는 노이즈 정도로 평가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문가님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카카오가 기대했었던 그 광고 효과가 지금 주가에 선반영되었다면 이거 고평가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죠. 실제 카카오가 이전의 주가가 이 모양이었다면, 대략 4만원 언더였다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인공지능 AI를 통해서 카카오톡 대개편, 그리고 그로 인해서 광고 효과 극대화, 카카오의 실적 급증을 기대했었던 부분들이 주가에 이미 녹아들어서 일부 선반영됐다면 이거 재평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고평가 논란에 휩싸일 수 있고 카카오 주가가 다시 제자리 돌아와야 되는 상황 아닌가? 라는 물음표를 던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물론 이렇게 내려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투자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다 할 줄 알면 다 전문가 하겠지만요. 제가 이렇게 문제를 던져드리는 겁니다. 왜냐면 일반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주식의 이 가격이라는 것은 주로 선반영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실제 향후에 앞으로 광고 효과를 누릴 것으로 기대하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주가가 많이 올라서 지금 6만 원대라면, 고평가 영역이라면 다시 재평가 받으면서 가격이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나중에 이 얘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당장 이 부분을 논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왜냐면 인공지능 AI 관련된 부분에서 향후에 실제 구독료까지 적용돼서 반영됐을 때 매출과 이익에 반영되는 그 속도가 아무리 빨라야 제 생각에는 내년 1분기 정도? 그렇다면 아직은 좀 먼 얘기잖아요.
따라서 저는 이 카카오 주가가 다 선반영됐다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저는 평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선반영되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물론 일부는 반영됐기 때문에 가격 흔들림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정도로 보고 있지, 이 부분이 앞으로 미래를 다 반영해가지고 인공지능 AI 관련된 구독료 다 이거 반영됐다 이렇게 보기는 아직은 어렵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같은 노이즈에 주가 흔들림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4만원, 3만원대로 내려간다? 이건 사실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렵긴 한데, 안 간다고 했다가 또 가버리면 저는 또 욕 바가지로 먹어야 되니까 제가 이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변수는 분명히 있다. 네. 항상 변수 때문에 갈 수 있는데, 이거는 카카오의 개별적인 악재도 악재겠지만 이 변수 때문에 우리는 주의 경계는 항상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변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오늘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첫 번째 변수는 뭡니까? 바로 미국 셧다운. 셧다운 얘기는 이제 잠시 후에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바로 두 번째는 뭡니까? 카카오 김범수 위원장 선고일입니다. 10월 21일 있어요. 요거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거는. 자, 그러면 일단은 셧다운 얘기 지금부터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미국 워싱턴 DC 시간으로 자정 이후, 그러니까 10월 1일자로 넘어가는 시점부터 셧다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셧다운이 됐는데 한국 날짜로는 오후 1시였잖아요. 그런데 투자자 여러분들 놀랍습니다. 한국 시장 안 빠졌어요. 안 빠졌고 오늘 갭상승 출발했고요. 0.9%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코스닥 지수는 0.4% 상승 마감했어요. 그런데 이를 주도한 종목이 있어요. 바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 특히 삼성전자 미친 거래량이 들어가면서 2%대 강세를 보였고요. SK하이닉스도 3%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마디로 반도체 대장 두 종목들 가지고 오늘 핸들링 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면 한국 시장만 보면 안 되잖아요. 글로벌 증시 다 오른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으니까 바로 해외 주요국 주식시장을 보겠습니다. 바로 아시아 증시입니다. 한국 증시 0.9%, 코스닥 0.4%, 일본 니케이 225 지수 0.8% 하락한 거 보이죠? 네, 토픽스 마이너스 1.37% 하락했습니다. 토픽스는 우리 한국의 코스닥과 같은 개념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한국 주식시장 0.9% 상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본이 0.8% 빠진 게 중요한 겁니다. 크게 밀린 거잖아요. 퍼센테이지로 보면 비슷하지만 주가 지수로 보셔야 되잖아요. 주가 지수로 보면 이거 일본 증시가 훨씬 많이 빠진 겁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중추절 연휴 들어간 중국 시장은 휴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를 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아침 7시부터 개장한 나스닥 100 선물 지수입니다. 실시간 지수고요. 현재 0.95% 하락하고 있어요.
이 역시나 조금 전에 제가 일본 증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수가 24,000포인트예요. 그냥 마이너스 0.9%가 0.9%가 아닙니다. 한국 주식시장하고는 레벨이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는 크게 지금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 본장 개장도 안 했잖아요. 따라서 오늘 밤 미국 주식시장 본장에서 얼마나 어떤 변동성이 나올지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 연방정부 셧다운 이슈가 간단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자칫 잘못하면 미국 주식시장 2, 3% 이상의 큰 하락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주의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국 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국내 주식시장이 이렇게 강하게 반등 나온 이유가 뭘까 그러면 바로 추석 연휴 때문인데, 추석 연휴 때문에 옵션 만기일이, 그러니까 9월물 옵션 만기일이 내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석 연휴를 앞두고 옵션 만기일이 찾아오는 것만큼 외국인들이 우리 국내 주식시장 대표적인 대장주 반도체 두 종목을 가지고 선물 옵션 시장을 핸들링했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셧다운이 현실화가 됐지만 당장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눈앞에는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체감적으로 느끼지 못할 겁니다. 오늘 밤 국내 야간 선물 시장에서 얼마나 하락할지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 양당에서 협상을 통해서 조기에 마무리가 될지 아니면 민주당이 공화당 목줄을 잡고 흔드는 국면이 지속될지 핵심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강조드렸죠. 연방정부 셧다운보다도 미국 신용등급 강등 우려가 더 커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을 투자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미국 시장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미국 주식시장도 역시나 이제 10월 시작이고 4분기 시작이기 때문에 핵심 가격 말씀드려야 되겠죠. 바로 미국 나스닥 100 선물 지수 기준 24,850포인트. 앞서서 제가 중요하게 강조드렸었던 이 가격선 여전히 유지합니다. 이번 달 우리 나스닥 100 선물 지수 기준 24,850포인트를 상회한다면 미국 증시 더 날아가는 거예요. 우리 한국 증시 더 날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여기 아래로 내려와서 아래에서 움직인다면 10월 본격적인 하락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들을 미국 나스닥 100 선물 지수 기준으로 앞으로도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카카오로 와서 오늘 흐름과 함께 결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비중 축소 의견 드린 대로 절반 비중 축소했고요. 현재 50% 비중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일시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만 고가 2.5%까지 오르기도 했었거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고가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윗꼬리 달린 양봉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빨간색 선 추세선이 우리 이전에는 여기 밑으로 지나갔잖아요. 근데 이 추세선이 자동으로 오늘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고가에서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 그리고 아래에서 올라오는 상승 추세가 이렇게 겹치는 십자형 저항 구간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그냥 이거 하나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요것도 넘어가야 되고 요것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바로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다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반대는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십자형 지지선입니다. 가격이 아래에서 올라오다가 이렇게 십자형 지지선을 가지고 있다면 지지 기반이 이거 하나, 여기 아래 두 가지잖아요. 그만큼 하방 경직성이 탄탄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지금은요. 지금 우리 카카오는 고점 저항이 그만큼 탄탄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한국도 추석 휴장 앞두고 내일 목요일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갔을 때 긴 휴장 끝나고 10월 10날 바로 금요일날 거래가 개장이 되는데 그 다음에 바로 또 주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금요일이라는 이 장세가 어떻게 나타날지 갭으로 발생될 거거든요. 갭 상승이냐 갭 하락이냐라고 나타날 텐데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 과정에서 내가 현금 비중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갭 상승에서 강세장이 나타나면 다행이지만 반대로 크게 갭 하락해가지고 우울한 장세가 만들어지면 이 대응해야 되는데 대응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현금이 없으면 대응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그냥 편안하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지금 미국 셧다운 이슈가 악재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인데 본격적으로 오늘 밤 미국 장에서부터 본격화되면서 악재 이슈들이 연휴 기간 내내 쏟아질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제가 연휴 기간에도 중간중간에 영상을 통해서 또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 말씀드릴게요. 카카오 일단 내일까지도 크게 강세로 보일 수 있는 흐름들은 기대하기가 어렵다. 제가 이번 주 시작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추석 긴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도 역시나 수급이 강하게 들어가길, 유입되기를 기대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카카오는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우리 코스피 지수가 다소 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국내 선물과 옵션 시장에서 핸들링 때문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카카오 내일도 주춤하면서 위로 올라가기보다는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투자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주의 경계심을 가지고 보시는 게 낫겠고요. 혹시라도 비중이 많이 높으신 분들은 우리 카카오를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다 라고 하는 정도까지 일부 비중이라도 좀 줄이고 가시는 게 그래도 명절 연휴 기간에 조금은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 꼭 투자 여러분들의 판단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밤 미국 시장을 확인하고요. 내일 또 추가적인 영상을 통해서 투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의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